안녕하세요. 오늘은 롯데캐슬리버파크시그니처 자양 일 재건축 보류지 재매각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보류지 재매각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서울시 광진구 자양 사동 이백삼십육 번지 일대이며 롯데캐슬리버파크시그니처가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총 여섯 개 동 팔백칠십팔 세대 중에서 보류지가 한 세대가 나왔습니다. 대상을 보면 팔십사 비타입으로 백삼 동에 백오 호 일 층이 되겠습니다. 입찰 기준 최저 입찰가를 보면 십사억 팔백육십사만 원에 나왔습니다. 재매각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입찰 공고일은 이십오 년도 이월 사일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입찰 일시를 보면 이십오 년도 이월 오일부터 이월 십일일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접수 시간은 열 시부터 십육 시까지 진행되며 직접 방문 제출해야 되겠습니다. 우편 접수는 불가하겠습니다. 매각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기준가격 최저 입찰가 이상의 최고가 공개 경쟁 입찰이 되겠습니다. 입찰 참가 자격을 보면 공고일 현재 만 십구 세 이상인 자 또는 법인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입찰 조건을 보면 입찰 참여 시 입찰 보증금으로 입찰 기준 가격의 십 퍼센트를 납부하셔야 되겠습니다. 낙찰자 결정 방법을 보면 매각 기준 가격 이상의 최고가 입찰자를 낙찰자로 하는데 동일 금액 최고가 입찰자가 이 인 이상인 경우에는 보증금 입금 순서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네이버에서 이월 팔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팔십사 비타입이 매물이 딱 두 건 나오는데 낮은 가격으로 보면 백삼 동의 팔십사 비타입 고층 남세양이 매매 이십삼억에서 이십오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삼 동의 고층 남세양도 매매 이십오억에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들은 고층 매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어, 보류지 매각 대상은 팔십사 비타입 일 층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팔십사 에이타입도 한번 보면 낮은 순으로 봤을 때 백삼 동 고층 남세양이 매매 이십이억 구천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삼 동의 팔십사 에이타입 고층 남세양도 매매 이십삼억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실거래 내역 한번 보겠습니다. 롯데캐슬리버파크시그니처는 딱 지금 두 건, 오구 타입이 두 건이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일자로 이십삼 층이 십칠억 삼천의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이건 중개거래에 의해 됐고, 어, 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팔일자로 이 층이 십사억 오천백만 원의 직거래 형태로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